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유튜브 시청하시는 고객님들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라 더리브 티아모 까사 동호 지점 담당하고 있는 최정웅 팀장입니다.
네, 최정원 팀장님 반갑습니다. 청라지구가 행정상 인천이지만 서울 강서지역, 여의도, 또 마포권, 마곡지구와 가까워서 출퇴근족이 많은 또 깨끗하고 쾌적한 신도시인데요. 이번에 제가 나온 이곳 현장이 정말 기대가 돼요. 어떤 단지이고 또 특별한 엄청난 파격 혜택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와봤는데요. 간단히 현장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예, 말씀하신 대로 저희 청라지구가 이번에 그 칠 호선, 서울 칠 호선 연장 사업을 하게 되면서요. 어, 청라 커넬웨이역, 그리고 또 이제 청라 스타필드, 여기 국제도시역으로 연결되는 칠 호선이 이제 확정이 되었어요. 그 중에서 저희 현장이 그 커넬웨이역 도보 딱 십 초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특히 청라가 어, 지금 여러 부동산 시장 중에서 가장 떠오르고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청라에 어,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스타필드 돔 구장 들어가고요. 그리고 코스트코도 어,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규모, 거의 미국하고 거의 똑같이 지었기 때문에 어, 그런 대형 호재들 때문에 이제 많은 관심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들었어요.
네네.
돔구장과 연계한 엄청난 대형 규모의 스타필드.
네네.
그쵸. 오늘 소개해 주실 현장과 굉장히 가깝고 또 엄청난 수혜 지역 단지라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어떤 조건인가요, 팀장님?
어, 저희가 지금 어, 일단은 분양가 자체가 어, 이 년 전 분양가로 분양을 하고 있고요.
아, 이 년 전 분양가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어, 현재 뭐 부동산 저희가 금리 인상 때문에 좀 주춤하지만 않았다면 벌써 끝날 현장이었는데요. 그리고 저희가 사천만 원으로 계약을 할 수가 있어서요. 입주 때까지 사천만 원 이외에 들어가는 돈이 없으시고 또 부가세 환급을 받으시면 실질적인 금액은 거의 한 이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어, 더리브 티아모 까사를 분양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최근에 여기 청라 지역 내에서도 정말 핫한 현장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 현장과 비교했을 때 저희 단지가 굉장히 정말 엄청나게 합리적 분양가로 나왔다고 들었어요.
네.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 건가요? 분양가에 따라서?
어, 일단 저희 청라 띠아모 까사의 입지는 어, 앞으로 향후 분양하고 있는 입지보다 이미 인프라가 구축된 지역이기 때문에 어, 땅값 자체가 훨씬 더 비싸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게다가 또 분양가 또한 지금 새로 분양하는, 어, 그 타, 예, 타 현장에 비해서, 어, 한 이억 정도 가량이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네. 아, 이억 정도요?
네네. 아, 그리고 저희 띠아모까사에서는 오천만 원 상당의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와, 오천만 원이요?
네네.
정말 엄청난 혜택이네요.
지금 타 현장 같은 경우에는 한 팔천만 원 정도를 유상 옵션으로, 어, 지금 분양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뭐 총 분양가로 따지면 저희가 더 합리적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부터 최정원 팀장님 따라서 자세한 현장 소개 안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팀장님, 저희 모형도 앞에 나왔는데요. 어, 유튜브 시청하신 고객님들께 단지 소개에 대해서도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어, 지금 모형도를 보시면 총 저희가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어, 위치는 저희가 청라동 백오십칠 다시 십일 번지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사십육 층까지 규모로, 어, 총 오백이십삼 실을 공급하는, 어, 프로젝트입니다.
네. 아, 여기 보니까 뭐 커넬웨이 여기 바로 앞이네요.
그리고 저희, 예, 예, 맞습니다.
아, 네.
커넬웨이에서 저희가 도보 십 초면 편하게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완전 초역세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그리고 바로 앞에 보이는 곳이 커넬웨이인데요. 청라의 대표, 대표적인 랜드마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커넬웨이를 따라서 청라 호수공원까지 연결이 되는데요. 그에 따라서 저희가, 어, 좀 더 쾌적하고, 어, 편안한 그런 주거 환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또 보니까요, 팀장님, 단지 바로 밑에 상업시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또 입주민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수변공원을 따라서 상가가 쭉 연결되어 있고요. 또 저희가 이제 지하철역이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 그 바로 앞에 이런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상가 또한 저희가 함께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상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어, 여기는 뭔가요?
어, 거기는 저희가 동과 동을 연결하는 브릿지입니다.
네.
그래서 입주민들이, 어, 뭐 스카이 라운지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거는 나중에 저희가 어떤 용도로 활용해야 될지는 그 입주 회의, 회의를 통해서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아, 네. 굉장히 외관 자체도요, 고급스럽고요. 여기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동과 동 사이마다 다 이렇게 브릿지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어, 이곳이 저희 더리브 티아모 까사의 주 출입구입니다. 그 맞은편엔 청라의 대표 아파트인 에일린의 뜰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저희 청라 유명한 학원가들이 있기 때문에 아이가 있으신 집에서는 더 선호하는 어, 지역입니다.
네.
뿐만 아니라 저희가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홈플러스가 그 커넬웨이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어요.
네.
그리고 그 옆엔 롯데마트, 그리고 백삼 동 앞에는 영화관과 준대형 병원까지 있기 때문에 어, 더 편리한 주거 환경이 제공됩니다.
네. 어, 그리고 저희 또 홍보관과 현장이 또 거리가 멀지 않아서 오 분이면 가죠, 팀장님.
네네, 맞습니다.
네, 또 현장 관심 있는 분들은 또 팀장님께서 직접 또 안내해드린다고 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또 영상 시청 중간이라도 우측 방문예약 번호로 전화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팀장님, 저희, 어, 입지에 대해서도 지도 보면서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어, 팀장님, 이곳이 어딘가요?
아, 네. 이곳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청라 더리브 티아모 까사의 현장입니다.
아, 네네.
예, 보시다시피 지금 건축 중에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 맞은편에는 아까 말씀드린 홈플러스, 홈플러스가 위치해 바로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네. 바로 앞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커넬웨이 역이 지금 공사 중에 있어요.
네네.
예, 그래서 출구가 저희 현장 바로 밑에 생기기 때문에 예, 도보 십 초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
이쪽이죠. 그렇죠. 네. 네. 이미 이렇게 상권 둘러보니까 청라 여성병원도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네네네.
여기 보면, 어, 주변 이제 상권들이 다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편하게 또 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팀장님, 많은 분들이 또 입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네.
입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좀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저희 청라 더리브 띠아모까사의 위치는요, 그 청라의 가장 최중심지에 위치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이 저희가 가리키는 것이 청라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한가운데 저희 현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저희 현장 바로 앞에 홈플러스, 그리고 롯데마트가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청라 중심에서 가장 핫한 에일린의 뜰 아파트가 이곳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학원가가 이쪽에 모여 있기 때문에 네, 굉장히 유동인구가 많고, 어, 최고의 상업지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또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어, 청라 그 스타필드, 어, 거기를 저희 칠 호선이 개통이 되고 나면은 한 정거장, 두 정거장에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이런 스타필드하고 코스트코 주변에 주거지 물론 좋기, 좋긴 좋죠.
네, 네.
하지만 출퇴근 시간 주말에 차 막힐 걸 예상하면 네, 딱 두 정거장 정도인 청라의 중심지, 어, 저는 여기를 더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또 분양가 자체만으로 또 비교해 보았을 때도 몇 억 정도 차이 나는 거죠.
그렇죠. 거의 한 이억, 최고층 기준은 거의 한 사억까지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사억 정도. 또 이미 또 청라 더리브 티아모 까사 이 현장은 인프라가 주변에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또 입주하실 시점에 이제 모든 이 인프라를 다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네.
그리고 저희가 어차피 부동산은 뭐 현재의 가치도 중요하지만 앞으로의 그 미래 가치 또한 중요하기 때문에, 어, 앞으로의 미래 가치를 본다면, 어, 지금 새로 분양하는 뭐 현장도 좋기는 좋겠지만 저희는 이 년 전 분양가 이 청라 더리브 띠아모까사를 추천해 드립니다.
네네. 그렇죠. 네, 이 년 전 분양가에 또 오천만 원 상당의 또 특별 혜택 있고 또 주변 신축 타 단지에 비해서 최고 사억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빠르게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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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호실이 많지 않기 때문에요.
그리고 네, 네,
어, 전화 주시면 이제 화면에 나오시는 최정훈 팀장님께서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팀장님 감사합니다. 어, 팀장님 오늘 현장 소개 자세하게 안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시청하시는 고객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어, 어떤 현장이든, 어, 어느 담당자를 만나서 어느 호실을 분양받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방문 예약을 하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소정의 상품과 함께 또 저희 친절한 그런 안내를 통해서 최고의 호실을 분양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셔서 꼭 계약하셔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 이렇게 현장에 직접 오셔야지만 얻어갈 수 있는 정보가 많기 때문에 꼭 내부 현장을 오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고 체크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또 우리 고객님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나머지는 우리 고객님들 오셔서 팀장님께 직접 안내 받아보시는 걸로 하고요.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팀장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